알아. <laughs> 우리 여기 이따 연구소 한번 가보면 안 돼? 그러니까. 아, 여기. 아, 야, 여기 보이는 것도 많은데 여기서 그냥 살아봐야지. 파밍해서 날아가야지.
사냥 뺏겼.
아이, 죽었어. 총알이 없어. 아이, 못하는 놈들. 총알 너무 낭비했네. 아이, 잘한다 우리 편. 스캔 집어가. 스캔 집어가. 총알 날았다. 아우씨. 왔어. 한 발 더. 한 발만 더 맞으면 죽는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짱물 먹고. 아이고 잘한다. 난 응원단. <laughs> 우리 손흥민이 잘한다. 저 보처럼 뛰는 애가 하나 있네. 쟤 보처럼 있네. 키님이 살리는 중. 키님 돈 많네. 응, 봤어. <laughs> 까마귀가 얼마더라?
야, 나 총도 없는데 잘 됐다 나. 어우, 스캔 좋아. 뭔가 영롱한 파란색 상자 냄새 소리가. 오! 큰 물약. 어디 뭐 있다고요? 저 찍은데? 핑 찍은데? 보라색? 까마귀! 까마귀 있다. 까마귀 300원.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에라 모르겠다. 샀다. 까마귀는 샀는데. 망토 언니 어딨지? 망토 언니야. 망토 언니 지하에 없나? 없는데. 뭐야, 종소리. 아, 우리 에링크 됐어? 열 수 있겠네. 까마귀 샀고. 어이씨, 까마귀 샀는데 까마귀 야, 나 까마귀 샀는데 이씨, 까마귀 되게 많은데 이씨.
지금 두 개나 있어.
예, 까마귀. 까마귀 저 있는데, 저 있는데. 까마귀, 까마귀. 아, 까마귀 장갑. 날개가 없어. 예, 날개 떠. 이거 못 봤어?
아니, 날개를 어디서 팔지? 훈련장 가면 몰라.
빨리 나오고
날개 강림한테 가면 주심? 잡았어요? 야, 날개 없냐 너? 강림 따라가자. 날개 사준댄다. 강림 근데 돈 있어요? 뭐 발소리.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일로 내려가야 돼. 이거 쓰십니까 이거? 신화. 오우. 뭔 총? 보라색 총? 보라색 총? 제가 들고 왔는데. <laughs> 근데 그 총 들고 오세요. 그럼 제가 드릴게요, 보라색. 여기, 아, 자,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잠깐 일로 와봐. 너. 자, 이거 한번 하고. 나 이거 뭐 미션 있더라고. 뭐야? 깜짝이야. 스캔 주워야지. 스캔 주워 갔어요? 여기 있다. 봤어, 봤어. 오우. 차 우선 타고. 실내가 좋더라. 까마귀 멋있어. 저 파란색 상자 있다. 왼쪽에 파란색 상자.
에이, 개백다밖에 없어. 에이, 진짜. 뭐야 라고 하면 적인 것 같은데? 가보자. 강림 위험한가 봐. 뭘? 뭘 팔았는데 안 팔아?
손절된 거 아니에요?
아, 저거? 괴물 변하는 거?
내가 파는 거 봤는데. 어? 그러네.
그때그때 다른가 보지.
그냥 구매창이 있는데 버그난 건가?
누가 사간 거 아니야? 못 사게. 좋겠다.
그래서 없앤 건가?
아, 현이가 맨날 쓰는 작자 아니야 혹시? <laughs> 어, 그러게. 괴물 없앴나? 역시 내 말대로 벨붕이라서 없앤 거 아닐까? 여기 가보자. 여기. 박스카. 까마귀 안 뺏으려고. 뭐 나왔나? 이 내가 좋아하는 산타총이. 아씨, 고민되게. 들어야 되나? <laughs> 무지하게 고민되네. 아니야. 나는 분노를 버릴 수 없어. 이거 누가 안 쓰신? 강림 운전. 차 타심? 페라리 1, 2 출발. 내가 가서 찜 찍을게.
없는디? 없이요. 아, 이건 또 못 포기 못하지. 포기 못해 너만은. 발자국 뭐지? 아, 아까 애들이 뛰어다니는 발자국인가? 접근이? 근데 우리도 순식간에 해치우지만 적들도 순식간에 해치더라. 아이씨, 탈락 그랬대. <laughs> 쏘리. 한 번 더 찡. 아, 5초 남았다. 그냥 가, 그냥. 됐다, 이제 할 수 있다. S 먹으러 가자. S 상자. 어, 뭐야? 오, 씨, 우리가 갔던 그 주유소인가? 아니다, 너무 멀다. 응? 그래요? 강림 같이 가. 아까 같이 죽지 말고. 찍을게, 내가 가서. 자리 좋고. 내려갔어.
집 떨어졌네.
건물 안에 들어갔어.
어,
잡았어. 이 안에 있으면 까마귀 직방이지. 여기 이거 있어, 이거. 날개. 내가 타야지. 저기다, 저기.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각선이라서 졸라 힘들어, 타기.
어, 어.
미쳤다, 이지. 뭐야, 7명? 네 팀. 세 팀. 좋은 자리 잡자. 오, 오른쪽에 원 하나. 대장이다. 잡았다. 이제 두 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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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 올라가야 돼. 이쪽에 온다, 이쪽에서. 강리, 강리, 이쪽에서 원 있어. 애들, 저기, 저 원. 뭐지? 메달원. 저쪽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지하인가? 그냥 가자. 원 가서 기다리자.
아,
하나 더 있어. 아, 죽었어.
어,
하얀색, 하얀색. 산이 하얀색. 잡았다.
어.
아우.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